안녕하세요. 뿌리깊은나무 중등팀장 김송입니다. 중이 계열별 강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케이제이케이티반은 공통수학 이까지 학습한 학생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. 입학 테스트는 중삼하 공통수학 일, 공통수학 이까지 총 세 과목을 시험 봐야 됩니다. 수업 시간은 화요일과 목요일에는 여섯 시 삼십오 분에서 열 시까지 진도 수업이 있고, 토요일에는 오전 아홉 시에서 한 시까지 피티 수업이 있습니다. 그 다음 십이월까지의 진도를 보시면 교재는 모두 자체 교재를 사용하고 있고요. 어, 공수 일은 칠, 팔월에 실력 교재 일 권으로 다항식의 연산에서 인수분해까지, 그 다음 구월에서 십이월까지는 실력 이 권 교재로 복소수에서 여러 가지 부등식까지 학습하게 됩니다. 공수 이는 칠, 팔월에 이제 실력 일 권으로 시작해서 이 도형의 방정식 파트를 구월까지 마무리하게 되고요. 그 다음 실력 이 권에 해당하는 집합부터 부등식의 증명까지를 십이월까지 학습하게 됩니다. 이 학기에는 학교 시험 일정에 맞춰서 중간고사하고 기말고사 내신 대비 기간이 약 삼 주씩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